예, 꼴통영어 김대영입니다. 오늘은 스타트렉 엔터프라이즈의 의무실에서 벌어지는 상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의사와 승무원 간의 대화인데요. 승무원이 약간의 두통 증세가 있어서 의사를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냥 약만 간단하게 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의사는 굳이 진찰을 해봐야 된다. 진찰을 하고 약을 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예, 보통 의사와 환자가 하는 일상적으로 하는 대화와 별로 다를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미리 한번 영작을 해보시고 강의를 들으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통 선박의 의무실이나 우주선의 의무실은 sick bay라고 합니다. Sick이 아프다는 얘기고 bay가 구역이란 뜻이 있으니까 아픈 구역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보통 학교나 이런 어떤 조직의 의무실 같은 거는 infirmary 또는 뭐 간호사들이 있는 사무실이다 해가지고 nurse's office 이런 용어를 씁니다. 예, 첫 번째 대화를 내용을 보면 내가 뭐 해줄 일이 있냐고 묻는 장면인데 환자가 처음에 사무실에 들어왔을 때 의사가 보통은 뭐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How can I help you? 뭐 정도로 얘기를 하는데 이 여기서는 함선이니까 의사 환자가 서로 아는 사이입니다. 그래서 보고 내가 뭐 해줄 일이 있느냐. 그래서 something I can do for you라고 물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문장으로 하면 is there something I can do for you? 라고 하는 것이 좋죠. 그러니까 두통이 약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두통이 약간 있다. 보통 뭐 두통이 있다 그러면 I have a headache. 근데 내가 두통을 가지고 있다. 보통 구어체로는 가지고 있다를 have got을 씁니다. 그래서 I've got. 근데 두통은 뭐 큰 심한 두통이 아니고 약간의 두통이다. A little headache 라는 말을 쓰죠. 그래서 I've got a little headache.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덧붙이는 게 그다지 심한 건 아니다. 그다지 심한 건 아니고요. Nothing serious.
예, 여기서는 뭐 심한 건 아니다를 it's not serious가 아니고 nothing serious. Nothing이라는 것은 이제 아주 강한 부정이죠. 그러니까 결코 심한 건 아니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근데 nothing을 수식하는 말은 뒤에 나오죠. 그래서 nothing serious. 그러니까 의사가 한번 진찰해 봅시다 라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 Let me have a look 하면은 좀 명령조가 되죠. 내가 한번 보자 이런 얘기인데 한번 진찰해 볼까요 정도로 부드럽게 얘기를 한다면 why don't you라는 말을 앞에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why don't you let me have a look 그러면 한번 진찰해 볼까요 정도가 됩니다. 이 why don't you라는 말은 제안을 할 때 나랑 한번 같이 가자 거기에 라고 제안한다면 why don't you come with me 라고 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 why don't you는 누구한테 제안을 할 때 왜 뭐뭐 하지 않냐고 따지는 것이 아니고 뭐뭐 하자고 제안을 하는 겁니다. Why don't you는. 자, 그러니까 이 승무원이 난 그냥 선생님이 뭘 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서 뭘 줬으면 좋겠어요 한다는 건 이제 약 같은 거 그냥 아무거나 좀 달라 이겁니다. 진찰하지 말고 바쁘니까 뭐뭐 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을 여기서는 I was hoping, 희망하고 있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you just give me something, 그냥 just 그냥이죠. You just give me, 그냥 나한테 주기를, something 무엇인가를 주기를 희망하고 있었다. 그래서 I was hoping you just give me something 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그 바쁜 이유를 얘기를 합니다. 나는 그 지금 운항 센서들을 한창 업그레이드 하는 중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한창 뭐뭐 하는 중이다. 이거는 I'm right in the middle of ing가 되죠. 그래서 그냥 I'm in the middle of ing 하면 뭐 그냥 뭐뭐 하는 중이다인데 right in the middle 하면 뭐 막 뭐뭐 하던 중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한창 내비게이션 센서들을 업그레이드 하던 중이다. 그래서 I'm right in the middle of upgrading navigation sensors.
운항 센서들을 업그레이드 하고 있다. 이거는 그냥 I'm upgrading navigation sensors라고 할 수 있는데 굳이 in the middle of라는 말을 쓴 것은 그렇게 바쁘게 뭘 하고 있으니까 방해하지 말라는 또는 간단하게 일을 처리하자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누가 전화 왔는데 나는 지금 점심 먹고 있는 중이야. 뭐 빨리 끊으라는 얘기죠. 그렇게 얘기한다면 I'm right in the middle of having lunch with 뭐 my wife라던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의사가 자네를 진찰하지 않고 약물 치료 비용을 경비 처리하는 것은 무책임한 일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뭐 하는 것은 무책임한 일이다 또는 일일 것이다. 이건 뭐 상황을 가정하고 얘기하는 것이니까 would을 씁니다. 가정법. 그래서 it would be irresponsible to 이하가 되겠죠. 주어는 to 이하가 됩니다. it이 가주어고요. 그래서 약물 치료 비용을 경비 처리하는 것. 이것은 뭐 비용 계정에 올린다는 말은 expense라는 말을 쓰고요. 약을 처방해서 약물 치료를 하는 거를 medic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약물 치료 비용을 경비 처리한다. 그래서 expense medication이 되죠. 자네를 진찰하지 않고 without examining you first. 진찰하다는 examine이 되고 자네를 진찰하지 않고 without examining you 라고까지 하면은 뭔가 좀 미진합니다. First가 자네를 먼저 진찰하지 않고 약물 치료 비용을 경비 처리하는 것은 무책임한 일일 것이야. 이렇게 되죠. 그래서 it would be irresponsible to expense medication without examining you first 가 됩니다. 그러면서 상대방한테 이제 안 그래? 라는 의미의 어떤 말을 하죠. 말이라는 기보다 그냥 음 하면은 안 그렇게 생각해 하는 가볍게 상대방의 동의를 구하는 뜻입니다. 음 하죠. 그러면서 이제 의자에 앉으라는 손짓을 하며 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please have a seat, 의자 앉으라 이렇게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please 하면은 무슨 말인지 알죠. 알아듣죠. 그러니까 의자에 앉게 되죠.
자, 그리고 다른 증상은 없냐 하고 묻습니다. 뭐 정식으로 말하면 Do you have any other symptoms? 증상은 symptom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근데 여기서는 뭐 서로 잘 아는 사이니까 그냥 any other symptoms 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른 증상은 뭐 있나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예를 들죠. 어지럼증이라든가, 어지럼증은 dizziness라고 얘기를 하고, 눈이 침침하다, 침침한 눈, 앞이 잘 흐릿하게 보이는 거죠. Blurred vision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dizziness, blurred vision 이렇게 묻습니다. 자, 그러니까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없다는 말은 뭐 no 라고 간단하게 얘기를 합니다. 뭐 복잡하게 no, I don't 뭐 have those symptoms 라고 하기보다 그냥 바쁘기도 하니까 그냥 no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두통은 얼마나 오래됐죠? 보통 뭐 어떤 증상이 있다고 얘기하면 의사들은 얼마나 그 증상이 오래 있었는지 묻습니다. 그러니까 how long, 얼마나 오래, how long did you have it? 여기서 it은 두통을 얘기하죠. Headache. How long did you have it? 그러니까 이틀 정도 됐습니다. 이틀 정도는 뭐 2 days라고 물론 할 수도 있겠는데 2 days보다는 a couple of days라고 하는 것이 더 캐주얼하고 흔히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아프다 안 아프다 한다. 뭐 계속 아프다는 것이 아니고 아프다 안 아프다 한다. 이것은 뭐 간단하게 on and off라고 합니다. 뭐 굳이 이걸 복잡하게 얘기를 하지 않고 그냥 on and off. On and off라는 거는 이제 규칙적이지 않고 불규칙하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이게 뭐 불이 마치 켜졌다 꺼졌다 하는 것처럼. 예, 이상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Ensign, is there something I can do for you?
I've got a little headache. Nothing serious.
Why don't you let me have a look?
I was hoping you could just give me something. I'm right in the middle of upgrading the navigation sensors.
It would be irresponsible to dispense medication without examining you first. Hmm? Please. Any other symptoms? Dizziness, blurred vision?
Nope.
Huh. How long have you had it?
A couple of days, on and off.